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심청다육 2탄 영상 시작할게요. 지금 너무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서둘러서 1탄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정보 공유해드렸던 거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문자 주문하시고요. 또 직접 매장을 또 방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혜택을 또 많이 드리잖아요. 오시는 분들은 여기 사장님이 너무 좋으셔서, 네, 서비스도 이렇게 좀 챙겨드리고, 또 매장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은 15%가 할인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금액에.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1탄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보내드리지는 않았는데요. 요 아이들은 지금 매장에 오시면 요렇게 4종에 5만원에 판매를 하시는, 예, 그런 종류 아이들이에요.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지만 화분을 제외한 값이고요. 혹시라도 오셔서 화분 포함해서 가져가실 분들은, 네, 화분 값은 이렇게 추가로, 네, 하시면 화분째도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네, 택배도 혹시라도, 네, 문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5만원, 요렇게 4종에 5만원입니다. 일단 다육이 값만, 예, 보내드리는 거고요. 요렇게 지금 너무 괜찮잖아요. 레드먼디, 몬타니아 이런 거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네, 파도, 와, 이런 거 지금 다육이 4개 값이 5만원. 네, 이것도 피가르, 육종마리아, 화이트 샴페인. 네, 이것도, 네, 다육이만 5만원. <laughs> 네, 구성품이 너무 좋지요. 프랭크 뭉쿠, 와, 푸에블라, 네, 요것도 다육이 값만 5만원이고요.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주성 샤넬이 들어가 있는데, 와, 다육이, 오, 이게 5만원이에요. 요거 두 개만 해도 벌써 5만원일 것 같은데, 와, 대박. 요런 아이들도 여러분, 네, 군생인 아이들이거든요. 와, 여러분, 요거 진짜, 와, 진짜 득템이에요. <laughs> 요거 지금 4개에 5만원인 거예요. 다 군생입니다. 말로와 에케문스톤 요런 아이들. 핑크스팟이, 와, 이런 군생 진짜 보기 힘들었는데, 와, 요것도 다육이 값만 요렇게 5만원. 요런 아이들도 다 그냥 5만원에 주시네요. 와, 직접 오시면 진짜 득템하시겠죠? 와, 대박. 혹시라도, 네, 직접 매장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긴 한데, 혹시라도, 네, 문의 한번 해보시면, <laughs> 네, 네, 되겠습니다. 직접 매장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렴하게 지금 대품 창들을 대폭 할인을 하셔가지고 지금 판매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건데요. 직접 매장 방문을 하시는 분들에게만 사실 드릴 수 있는 혜택이긴 하지만 혹시라도 저거는 내가 빨리 진짜 사고 싶은데 너무 멀어서 바로 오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입금해 주시고, 네, 다육이 품종을 선택을 하시면 보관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신에 아무래도 직접 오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먼저 또 입금을 해주시는 분들이, 네, 또 보관하고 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laughs> 네, 어찌됐든, 네, 이렇게 직접 오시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인데 쭉 한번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대박인 아이들이 진짜 너무 많아서 여러분 보세요. 이런 거 지금 원래 진짜 6만원인데 4만원. 여러분 원래 가격 이렇게 해놓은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정말 이거 지난번에 영상 나갔을 때 많은 분들이 정말 깜짝 놀라셨던 건데 레이머스 군생인데요. 요거를 지금 6만원에 주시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저는 한 손으로도 들 수 없을 만큼 대품이에요. 이거 완전히 단단하게 묶어가지고 말이 돼요 이게? 와, 이거 지금 6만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거 몽쉘은 12만원인데 지금 9만원에 해드리는 건데 와, 대박입니다. 대박. 이게 지금 앞에서는 3두인데 와, 여기 옆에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들어볼 수가 없어요. 오, 그리고 리사도 여기 지금 완전히 다 대품 가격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매장에 빨리 오실 수 없는 분들은 입금 먼저 해주시면 보관은 가능하대요. <laughs> 네, 지난번에는 정말 오실 수 있는 분들만 드릴 수 있었던 건데 블랙 머스탱이 여러분 이렇게 대품인데 5만원으로 할인을 해주시고, 요거는 이제 아이비, 그래도 혹시라도 영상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분들을 위해서 요렇게라도 제가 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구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제가 뒤에도 한번 볼까요? 오, 세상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어. 요런 거 3만원. 요거 몽쉘. 몽쉘 지금 여기 사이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반대쪽은 어떨지 모르겠다. 이것도 여러분 8만원. 요거는 레전드. 자구가 지금 여기 옆에서 나오고 옆에서 지금 와, 이런 게 지금 6만원입니다. 에버그린. 와, 요거 그냥 오셔서 통째로 레드펄스예요. <laughs> 이런 건 여러분 4만원인데 와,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로즈가넷. 세상에, 이거 3만원이에요. 이 정도 얼굴 하나여도 와, 뒤에 자구들이 오, 거꾸로. 와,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라도 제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1세대 탈론인데 요것도 지금 5만원에. <gasps> 대박. 와, 세상에. 와, 3두, 최소 3두예요. 보여지는 것만. 네, 그리고 버블리 군생은 요거는 지금 6만원이고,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되도록이면 다 보여드려야겠어요. 마야. 야, 요거 자구 보세요. 자구들이 막 뿜뿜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4만원이에요. 크로스는 6만원. 아유, 얼굴, 이게 지금 최소 3두네요. 최소 3두. 자구는 확인할 수도 없어. 아스낫. 네, 아스낫. 와, 두수 엄청납니다, 여러분. 요건 8만원이고요. <laughs> 감탄은 그만해야지. <laughs> 근데 가격이 이거 2만원이에요. <laughs> 와, 진짜 대박. 대박이 아닐 수가 없죠, 여러분. 네, 이거 철화도 완전히 대품에다가 제가 볼 때 상태가 너무 좋은데 우리 사장님 안 예쁘다고 판매를 안 하시려고 하셨는데 제가 판매해달라고 부탁드려서 방금 지금 여러분 썼어요. 이거를 10만원에 주신대요. 그리고 옆에는 엘크온 철화인데 저거는 4만원. <laughs> 와, 임페리얼 로즈입니다. 이거는 임페리얼 로즈. 가격이, 지난번에 가격 이렇게 보내드렸을 때 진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셔가지고, 와, 이렇게 대품인데 어떻게 이런 가격에, 이거는 2만원이네? <laughs> 와, 이런 거 2만원이에요. 와, 홍삼콜 스페셜. 여러분 직접 매장에 오시면 네, 보시고 구매하시면 너무 좋겠죠? 상태들이 너무 좋고요. 정말 오랫동안 묵은둥이로 잘 키워냈던 아이들이라서, 와, 이런 거 3만원에 파시네요. 아, 대품들인데 다 2만원에 판매를 하시고요. 괴마옥은 진짜 저렴하다. 여러분, 요 정도 엄청난 사이즈거든요. 요거 지금 4만원에 매장에 네, 오시면 구매가 가능하고, 이거 컬러 염좌인데요. 여러분, 이거 그냥 화분째 10,000원에 드린대요. <laughs> 네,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이거 많이 없대요. 먼저 오신 분들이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에오니움들도 다 10,000원, 20,000원대로 다 판매를 또 하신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매장 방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심청다육은 너무 좋은 게요. 이렇게 정말 잘 어울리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잘 심어서 다져서 정말 건강한 상태로 네, 또 판매를 하시는 너무 좋은 농장? 네, <laughs> 착한 농장? <laughs> 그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3월 한 달 동안에 여러분 직접 이렇게 매장에 방문하시면 여러분들이 구매하는 금액의 15%를 여러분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이런 거 지금 24,000원이에요. 이렇게 가격이 있는 아이들은 이제 그 식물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화분도 같이 좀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분값만, 네, 같이 또 추가하셔서 통으로, 네, 판매를 하시는 곳입니다. 이게 지금 가격을 15%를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이 가격에서 여러분 돈이 많이 빠지잖아요. 멀리에서 오셔도 솔직히 저는, 네, 이게 경비가 좀 빠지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거 이렇게 잘 다져진 아이들 6,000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15%가 할인이 되면 얼마나 좋은 가격에 사겠어요. 콜로라빈도, 와, 저 사실 외두 하나에도 거의 뭐 8,000원? 네, 이렇게 하나 사는데 이거 3두에 지금 12,000원인데, 와, 이거 15% 할인이고. <laughs> 이런 게 지금 여러분 이렇게 많습니다. 아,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려면 정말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겠죠? 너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 이렇게 매장에 오시면 어떤 아이들이 좀 가격이 얼마인지 되게 궁금한데 일일이 다 물어보기가 또 좀 그렇잖아요. 여기는 너무 감사하게 정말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정해진 금액, 네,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보시고 판단하셔서 이 가격에서 15%가 할인이 되니까 여러분 이게 2만 원이네요. 세상에. 와, 이런 거 할인해가지고 사시는 거니까 얼마나 좋아요. <laughs> 네, 오늘 이제 또 미리 사전 투표도 미리 하시고 또 아침 일찍 또 투표 마치신 분들 천천히, 네, 심청다육 영상 보시면서 또 힐링도 하시고요. 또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직접 매장 방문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플로리디티가 이거 8,000원이야. <laughs> 어떡해. 와, 여기서도 더 싸진다는 거잖아요. 어우, 플로리디티 너무 괜찮다. 아니, 가격이 여러분 진짜 비싸지 않고 너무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계셔가지고, 이런 아이들도 다 2만원. 네. 이렇게 좋은 창들도 다 거의 중품 이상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하나하나 골라보시고, 네, 가격도 할인 받아보시고, 네, 농장 나들이 하시면서 또 힐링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요게 지금 뭐 홍호, 레드베리, 오로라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신 건데, 아우 세상에, 이런 거를 통째로 사가면 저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네, 요런 것들은 아메치스예요. 예, 여기 사장님이 워낙 이제 분갈이를 예쁘게 하셔서 또 예쁘게 진열도 하시지만 또 다 판매를 하는 아이들이잖아요. 아우, 세상에. 여기 뭐 농장 사장님의 기술로 또 분갈이한 아이들이니까 또 얼마나 건강하고 예쁘게 잘, 네, 자리 잡고 있겠습니까. <laughs> 자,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laughs> 아유, 오로라 좀 보세요. 아유, 요거 그냥 진짜 통째로 딱, 네, 쇼핑하시면, 아유, 세상에 너무 예뻐라. <laughs> 네, 이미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아이들이어서 요렇게 쇼핑하시면 진짜 좋겠죠. 와. 네, 오늘도 이렇게 너무 즐거운, 네, 농장 나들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미있게 지금 구경했고요. 여러분들도 좀 힐링이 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심청다육이었어요. 놀러오세요.